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한금융투자 리서치센터에서 음식료와 유통 담당하고 있는 조상훈입니다. 오늘은 엔터, 레저, 그리고 미디어 섹터 담당하는 지인해 연구원을 모셨고요. 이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최근에 이 내수 섹터에서는 굉장히 좀 핫한 산업일 것 같은데요. 최근 업황은 어떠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신한금융투자에서 엔터레저 미디어 담당하는 지인혜입니다. 네, 간단히 업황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작년 말 고점 대비 엔터테인먼트 사 사는 이십 퍼센트 이상 사실 추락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시장이 변심했을 뿐 매크로 변수 이슈 때문에 사실상 엔터 업종의 투자 포인트는 변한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종의 다섯 가지 키워드이자 투자 포인트로 다섯 가지를 선정했고요. 성장성, 수익성, valuation, 무형자산, with 코로나입니다.
네, 그러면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터 업종의 re-rating에는 항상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기업별로 어떤 아티스트가 인기가 많았네 없-, 없었네를 떠나서 산업별로 re-rating이 크게 이뤄질 때는 산업적인 공통적인 키워드가 핵심이었어요. 그래프 봐주시면 이천십 년도에는 일본이라는 성공 사례가 있었고 이천십이 년도에는 중국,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이후부터는 유튜브 트래픽의 고성장이 핵심 키워드였고요. 그리고 비티에스의 글로벌 대흥행이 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코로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아이피 실적 성장, 그리고 팬덤 플랫폼의 성공, 그리고 메타버스 엔에프티 키워드까지 접목이 된 시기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유효한 포인트, 첫 번째 성장성입니다. 왼쪽 차트 보시는 것처럼 회사의 핵심 자산이 되는 아이피 매출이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이피는 굉장히 중요한 지적재산권을 의미하는데요. 회사의 지적재산권이 귀속되어 있어서 수익성이 좋은 앨범, 음원, 엠디, 유튜브 광고 매출 등을 의미하는데요. 그 실적이 왼쪽 막대 그래프처럼 매우 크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lobally 이제 팬덤이 저변 확대되고 있다는 것 때문인데요. 오른쪽 차트가 조금 흥미로워요. 요거는 연간으로 음향 영상 서비스 수지 추이인데요. 말 그대로 우리나라가 음향 서비스로 수출한 거 빼기 수입한 금액입니다. 그런데 그게 계속 적자였던 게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의미 있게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무역 수지가 플러스가 난 건데요. 그 당시에 이제 싸이의 강남스타일의 대흥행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비티에스를 필두로 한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의 성장으로 수출이 더욱더 확대될 수 있었습니다. 성장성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데 동시에 수익성도 좋아지고 있어요. 수익성은 아티스트 세대 교체가 온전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왼쪽 차트 보시는 것처럼 아이피 매출과 앞서 보셨던 아이피 매출 그래프와 영업이익의 합산 추이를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거의 막대 그래프와 선 그래프가 동일하게 움직이는 거 보실 수가 있죠. 그만큼 아이피 매출은 고마진 성격의 분야다라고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 아이피 매출을 찍어주는 주체가 기존의 각사별로 주력 아티스트들에서 신인 그룹으로 대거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이벤트, 오른쪽 이 회사들의 매출 원가율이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동일한 매출액을 찍더라도 매출 원가단에서 수익 배분이 덜 들어가는 신인 그룹들의 활약으로 기여도가 높아지면서 매출 원가율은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거고요. 반면에 중간에 있는 차트처럼 기존 엔터 삼 사의 지피 마진, 매출 총이익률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성과 수익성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게 이제 엔터 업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valuation입니다. Valuation도 re-rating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기존 엔터사라고 하면 사실 컨텐츠 provider 역할에 그쳤거든요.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팬덤 플랫폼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맨 오른쪽 차트처럼 피이알 valuation이 삼십 배에서 오십 배까지 re-rati-, re-rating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수석님은 팬덤 전문 플랫폼 사용하신 적 있으세요?
어, 아이돌 팬덤 플랫폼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사실 저는 안 써봤는데 주변에서는 조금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쵸. 사실 엠지, 엠지라고 하면 벌써 엠지가 아니네요. 엠지 세대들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플랫폼이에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일부터 십까지의 모든 팬덤 소비, 말 그대로 덕질이라고 하죠. 이 덕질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과거에는 앨범을 사기 위해서는 뭐 온라인에서 사거나 혹은 레코드 오프라인 샵에서 사거나 뭐 뮤직비디오를 보려면 유튜브 혹은 콘서트는 다른 데 플랫폼에서 구매를 했어야겠었죠. 그런데 이제는 일부터 십까지의 모든 덕질을 이 플랫폼 하나에 포함을 시켜 두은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이브의 위버스라는 플랫폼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에스엠과 제이와이피가 운영하는 디어유라는 플랫폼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디어유는 따로 코스닥 상장에, 아, 코스닥 증시에 상장을 했죠. 근데 특이사항은 글로벌 최초로 선보이는 모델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그런데 출시된 지 일 년 만에 모두 의미 있게 turnaround를 했어요. 그만큼 globally 굉장히 케이팝 팬덤이 많고 그 팬덤들을 중심으로 빠른 팬덤 소비의 수익화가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번째 키워드는 세 번째 키워드에 연동되는 무형자산입니다. 말 그대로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런 것들인데요. 이 앞서 말씀드렸던 플랫폼에 이러한 무형자산을 많이 녹이는 작업이 올해, 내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런데 사실 엔에프티가 한국에서 성공할까 안 할까는 아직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엔터사가 아닌 엔에프티 플랫폼사들이 엔터사가 가지고 있는 스타 아이피를 더 원하고 있다라는 것이 핵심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엔에프티가 처음 흥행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로열티가 굉장히 높은 팬덤을 중심으로 엔에프티 발행이 이루어졌을 때 그 거래 흥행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사실 처음으로 미국에서는 엔에프티를 발행시켰을 때 그 스포츠 스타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 로열티를 가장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영역이 스타, 케이팝 아이돌 그룹들이기 때문에 이 엔에프티 플랫폼 회사들이 굉장히 스타 아이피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엔터사들 입장에서는 사실 아티스트를, 아티스트 아이피를 기반으로 추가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새로운 수익 모델 기회가 포착된 셈이죠. 여기에서 조금 메타버스를 본격화하는 회사는 코스닥으로, 코스닥에 상장이 된 디어유라는 회사입니다. 디어유는 사실 버블이라는 서비스가 주요 서비스인데요. 일 대일로 가수와 팬이 프라이빗하게 채팅을 나누는 거예요. 좀 신선하죠? 근데 가수들 입장에서는 그 자기를 구독하고 있는 팬들한테 일괄적으로 메시지를 전송을 시키는데요. 요게 아이디 혹은 이름으로 변형이 돼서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아티스트가 누구누구야 잘 잤어? 라고 물어보면 이게 인해야 잘 잤어로 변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좀 프라이빗함과 이런 친밀, 친밀감을 형성하게 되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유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백이십만 명 이상의 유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요. 해외 매출 비중만 칠십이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향후 메타버스, 더 나아가서는 디지털 실물 결제에 기반이 되는 게 이런 플랫폼들인데요. 올해 상반기 내로 이 디어유라는 서비스가 마이홈으로 출시가 이제 전면적으로 플랫폼이 개편될 예정입니다. 지금의 버블이라는 일 대일 프로, 그 프라이빗 채팅톡은요, 왼쪽 그림처럼 카카오톡 유아이와 사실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화면이 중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메타버스화 될 예정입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의 싸이월드를 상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수성님도 싸이월드 시절이시죠?
아, 그럼요. 저도 뭐 도토리 부자였기 때문에 <laughs> 예, 미니홈피 꾸미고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저도 싸이월드를 하면서 도토리를 굉장히 많이 썼던 기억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요것도 가상 세계 속에 나만의 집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싸이월드 도토리랑 비슷하게 이 마이홈을 꾸미기 위해서 들어가는 모든 것들을 직접 커머스에 연-, 연동된 커머스로 구매를 해서 집을 꾸며야 해요. 지금 중간에 있는 그림 보시는 것처럼 내 캐릭터, 옆에 놀고 있는 강아지, 화분, 뭐 액자 속의 그림들도 다 하나하나 커머스를 통해서 구매해야지만 집을 꾸밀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게 올해에는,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마이홈이 출시가 되면 가상세계 속에 백이십만 개 이상의 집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년부터 디어유가 진행할 작업은요, 이 백이십만 개의 각자의 집을 하나하나 연결해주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말 그대로 일면식도 없지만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똑같이 좋아하는 미국 저 시골에 있는 친구들 집에 놀러가서 자유롭게 번역 서비스를 통해서 소통하고 컨텐츠를 공유하면서 이제 더 나아가서는 엔에프티 거래 이런 것들까지도 목표를 하고 있는 게 이런 플랫폼의 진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랫폼도 이제 본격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는 키워드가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위드 코로나입니다. 사실 엔터주가 작년에 또 워낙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의 피해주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오프라인 콘서트가 전면 불가했다라는 점에서는 명백한 피해 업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삼월 달을 기점으로 다양한 아티스트, 여러 아티스트들의 오프라인 콘서트가 다시 재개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핵심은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콘서트 실적보다 더 많은 실적이 성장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기껏 지금 열심히 개발해 놓은 플랫폼을 썩힐 필요가 없죠. 아까 그 플랫폼 영역 중에 하나가 온라인 콘서트가 있는데요. 음, 온라인 콘서트를 지금 코로나 이 년, 만 이 년 동안 많이 활용을 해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오프라인 콘서트가 진행이 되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접목시킨 하이브리드 콘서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었던 콘서트 실적보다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 여력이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작년에 코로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엔터 업종은 엔터 사사 모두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아이피를 기반으로 최대 실적을 일으켰는데 올해에는 아이피 성장 플러스 온라인 콘서트, 오프라인 콘서트를 접목시킨 하이브리드 공연까지 가세가 되면서 올해에도 최대 실적을 새롭게 갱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어, 되게 간단히만 들어봐도 업황이 이렇게 성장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좀 그 종합 의견을 주신다면요?
네. 투자 포인트 워낙 확실하고요. 올해에도 최대 실적이 기대됩니다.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막대 그래프와 곡선 그래프가 매우 잘 우상향하고 있죠. 그런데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종목별로는 조금 신중하고 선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합니다. 그 이유가 올 여름쯤부터 좀 부각이 될 것 같은데요. 좀 케이팝을 주도하고 있는 가수들의 군입대 이슈가 좀 불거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적이나 모멘텀은 올해 굉장히 좋겠지만 실적 훼손도 사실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시세 훼손은 불가피할 수 있다라는 거죠. 시가총액의 훼손입니다. 그래서 실적은 좋지만 시세 훼손은 불가피하기 때문에 이런 특정적인, 어, 이슈가 존재하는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는 산업 의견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아, 앞으로도 저희 신한금융투자 리서치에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